홍콩 ELS에 투자했다가 원금까지 잃은 가입자들, 지금 11일에 나올 금융감독원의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누가 얼마나 책임을 질지 배상 기준이 나올 예정인데 투자자가 ELS에 투자한 경험이 과거에 있었는지 또 고령인지 상품 설명은 제대로 들었는지에 따라서 은행의 배상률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. KBS가 이 상품을 판매한 현직 은행원을 만났는데 왜 은행들이 신뢰를 잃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 황경주 기자입니다.
은행 창구에서 왜 다른 상품보다 유독 ELS 판매에 집중했을까? 상품 판매 업무를 15년 넘게 한 은행원은 다른 투자 상품보다 팔기 쉬운 특성이 있었다고 말합니다.
펀드는 손님들이 그냥 원금 손실이 완전 될 것 같다. 입금하면은 그러면은 또 마이너스가 되는 게 딱 보이는데 이제 ELS 같은 경우는 그런 건 안 보이거든요. 계속 월이자가 나오고 잘 못 느끼시는 거예요.
원금 손실 위험을 알리긴 하지만 그 위험을 가리는 작업도 했다고 털어놨습니다.
100% 원금 손실 난다 그렇게 하면은 하는 사람 없거든요. 원금 비보장이지만 99.9% 다 받아간다.
은행에서 교육받을 때는 상품 구조나 위험성보다 잘 파는 방법을 주로 배웠는데 잘 통하는 문구도 알려줬다고 했습니다.
그냥 오피스텔 하나 구입했다고 생각하고 월이자로 생활하시라고 그렇게 그런 멘트도 알려주시고 있어요.
ELS 가입자가 KBS에 제보한 판매 당시 녹취를 들어보면 이 은행원의 말과 들어봤습니다.
펀드는 내 통장에 돈이 들어와야지 내 돈이에요. 30% 또 마이너스 될 수 있어서 언제 손실이냐, 반토막 나고도 전쟁 나간 것처럼 70% 미만으로 떨어졌을 경우.
상품을 팔수록 고과를 잘 받는 성과 지표가 이런 영업 행태의 직접적 이유지만 더 크게 보면 예대마진에만 의존하고 있는 은행의 취약한 수익 구조 문제가 배경에 깔려 있습니다. 은행 수익 94%가 이자 이익에 치중됐고 비이자 이익도 수수료 수익에 쏠려 있어 예대마진이 낮아지면 판매 수수료에 매달리게 됩니다. 홍콩 ELS 같은 논란이 반복되기 쉬운 구조입니다. 은행이 상품을 팔 때 수수료를 떼는 방식이 아니라 고객과 손익을 같이 하는 자산관리 방식으로 바꾸고 판매 창구와 직원을 더 전문화하자는 의견도 나옵니다. KBS 뉴스 황경주입니다.